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훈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알아보고 차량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품격과 압도적인 존재감을 동시에 갖춘 럭셔리 대형 SUV의 정점인 차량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시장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제네시스 GV80 가솔린 3.5 터보 AWD 6인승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2023년 2월에 출고된 2023년형 모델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3.5 가솔린 터보 엔진과 안정적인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4,738km이며 GV80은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하고 역동적인 디자인은 물론 강력한 주행 성능으로 이미 많은 분들께 그 가치를 인정받은 모델입니다. 더욱이 이 차량은 그 가치를 한층 더 높였는데요. 신차가는 약 9,065만원 상당이며 기본 적용된 옵션도 풍부하지만 신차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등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최첨단 기술과 소비자가 선호하는 최고급 옵션들이 들어간 풍성한 옵션의 차량입니다. 인기 있는 세빌 실버 바디에 실내는 시그니처 셀렉션 2가 적용되었으며 듀운 베이지와 울트라 마린 블루 조합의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 최고의 럭셔리함을 선사합니다. 개인이 신차 출고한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없으며 전차주분께서 1인 소유로 훌륭하게 관리를 해주신 덕분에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희소성 높은 6인승 모델로 온 가족의 품격과 안전까지 동시에 잡고 싶은 분께 이 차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차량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GV80 차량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본네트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면부 특성상 사용감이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된 모습이고요. 차간거리 유지 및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적용되었습니다. 전면 헤드램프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방패 모양의 crest 그릴 웅장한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보조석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앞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약간의 사용감 보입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측면에서 살펴보시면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아주 훌륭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된 모습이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도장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한 모습이고요. 3열 유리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트렁크 lid 하단 부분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보조석 리어 램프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LED rear 램프 적용되었습니다. 뒷범퍼 하단 부분까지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전면 그릴과 같은 모양의 머플러 팁 적용되었습니다. 후방 감지기 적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스위치 와이퍼 아랫부분에 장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3열 시트 폴딩된 모습으로 아주 쾌적하고 넓은 공간 보실 수 있고요. 2열, 3열 전동 접이식 가능합니다. 2열까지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2열까지 접어 넓은 적재 공간, 활용도 높은 모습입니다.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천정 부분의 스웨이드 내장재로 시트와 같은 색상인데요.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실번호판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차량 번호 5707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보조석 쿼터 패널 문콕 없고요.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펜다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도 가장자리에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아주 양호합니다. 3열 유리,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도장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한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된 모습입니다. 사이드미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이지 않고요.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해서 GV80 차량 외관 살펴보셨고요. 저와 함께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각지대 확인을 위한 후측방 센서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도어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한 모습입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전동 접이 미러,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고품질 음악 감상이 가능한 렉시콘 사운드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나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없고요. 시트 꺼짐 현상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Lumbar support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핸들 전동식 tilt telescopic 적용된 모습이고요. 주행 중 차량 속도나 도로상의 각종 제반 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된 모습이고요. 실주행거리 74,742km 주행했습니다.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 우측 선명한 후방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안쪽에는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적용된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하고 차간거리 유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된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고요. 비교적 양호한 모습입니다. 대시보드에 스티커 자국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고요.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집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으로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동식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었습니다. 14.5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 적용된 모습이고요. 터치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기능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치 타입의 좌우 독립식 오토 에어컨 적용된 모습이고요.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 모드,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버튼 시동 적용된 모습이고요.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었습니다. 터치 타입의 룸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빌트인 캠 적용되었습니다. 공조기 아래쪽으로 USB 포트 2개 적용된 모습이고요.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되었습니다. 밝은색 우드로 고급스러운 실내의 콘솔 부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미디어 조작하실 수 있는 볼륨 버튼, 백, 홈 버튼 적용된 모습이고요. 인포테인먼트 다이얼식으로 조정 가능합니다. 오토 홀드 적용되었고요. 다이얼식 변속 레버 적용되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의 360도 around view 보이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을 따라 주차 가이드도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보조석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사용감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보조석의 시트 컨디션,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이고요. 시트 꺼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조수석 시트 측면에 walk-in device 적용된 모습이고요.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드라이브 터레인 모드 적용된 모습입니다. 양문형의 콘솔 박스 적용된 모습이고요. 넓은 수납 공간 보입니다.
2열도 썬팅 상태, 들뜸이나 사용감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2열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아직까지도 신차 비닐 보호 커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오토 윈도우 스위치 적용된 모습이고요. 스위치를 위로 올리시면 전동식 선블라인드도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소중한 가족들이나 귀빈들을 모실 수 있는 2열 넓은 실내 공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6인승 모델로 중간 부분은 콘솔로 적용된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2열 컨디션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이고요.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2열 전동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relaxation 모드 적용된 모습입니다. 편안한 좌석을 제공합니다. 천정에는 고급차의 상징 화장 거울 적용된 모습이고요. 스웨이드 내장재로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입니다. 2열 legroom, 헤드룸 아주 여유 있는 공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아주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2열 좌석을 배려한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공조기도 조절 가능한 모습입니다. 아래 두 개의 USB 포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12V 시가잭 적용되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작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2열 쪽에도 콘솔을 여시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집니다. 콘솔 앞쪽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비흡연 1인 소유로 관리를 정말 잘해주신 덕분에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나 판금 이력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개인이 신차 출고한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없으며 중고차 구매 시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인 특별 이력란에 침수화재 없다는 거 확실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은 누유 누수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제조사 보증도 신차처럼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차체 및 일반 부품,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까지 모두 5년 또는 10만 킬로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어 구매하시고도 정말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3년형 제네시스 GV80 가솔린 3.5 터보 AWD 6인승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안정성, 럭셔리한 실내 공간과 다양하고 안전한 편의 옵션 덕분에 패밀리카는 물론 비즈니스 용도로 아주 만족스러운 최고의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해드리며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2월식 2023년형 제네시스 GV80 3.5 터보 AWD 6인승 모델, 주행거리는 74,738km 주행하였으며, 개인이 신차 출고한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없고 1인 소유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약 9,065만원 상당의 차량이며, 색상 조합은 세빌 실버 외장에 듄 베이지와 울트라 마린 블루 조합의 나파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신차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장착되었습니다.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제네시스 GV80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차량 금액은 5,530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V80 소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